지구에 가서?
그 수학과 달리 무슨 제도라고 하냐?
뭐라고?
공도
아, 둘레가 아니구나, 이거.
비평준화.
그냥 넓이구나.
아 맞다, 점수로 학부하는 거.
그러니까 비평준화.
다 뭐 나왔어? 이렇게 괄호로 묶어진 것은 안쪽부터 하나하나 풀면 정말 귀찮아져요.
지구는 딱 찍으면
줄이 많아지죠. 나는 그렇게 하지 말라고 했거든. 이제 한번 좀 관찰 좀 해보자. 어떤 관찰을 할 거냐면, 얘는 괄호 2개짜리잖아. 그치? 요 녀석은 괄호가 3개짜리죠. 미쳤죠? 그치? 그래서 이거 가지고 내가 어떻게 계산하는지 한번 관찰을 좀 한번 해봐.
아 미쳤다리.
하나씩 해석할 거예요. Y만 볼 거다. 마이너스 y잖아. 근데 또 곱할 거잖아. 플러스 3이죠. 플러스 3만 적었어. Y 안 적을 거야. 계속 2다, 마이다, 뿔6이다. 오케이. 가능하시? 좋았어. 이제 4다. 마 4인데 너랑 관련이 없잖아. 마 4인데 플러스 12다. 깔끔한가요?
예,
그렇지? 문자 안 적을 거라고. 3y다. 그냥 y 빼고 할게요. 마 6이지.
아니, 이게 8개라고?
근데 얘 해야지.
쌤.
뿔6이지.
목말라.
뿔6인데 마 18.
될 거죠?
맞나요?
물 좀 마시고 올게요.
좋았어. 네, 갔다 오세요. 마이, 뿌리, 마유. 가능하심? 천천히 다시 한번 관찰을 좀 한번 해봐. 내가 왜 저렇게 적었는지 천천히 관찰해봐라. 너랑 너만 y다. 맞죠?
네.
한 줄. 그치? 나머지 다 숫자인가요?
아, 안내 문자구나.
아하.
안녕히 계세요.
한 줄 컷. 오케이. 계산법에 혁신이 필요합니다.